아니, <laughs> 잠깐만. 아, 자를 수 있어. 안 되는데? 진짜. 미안하다. 아니. 난, 아! 이거 먹으면 안 되겠지? 되지 않냐?
괜찮아요, 저.
이거 한번 닦았어요. 먹어도 되겠.
네, 먹어도 돼요. 뭐 익힐 건데.
밥.
밥.
원래 약간 그냥 주먹밥 살짝 안 될까?
근데 주먹밥 할 거면 뭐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? 그 밥에? 간할 거?
아니, 그냥 모양만.
그냥 주먹밥이야? 아, 모양만 주먹밥?
네.
아, 진짜로? 이 비닐장갑 줄까?
아니, 그냥.
진짜 이렇게 해봐.
왜? 죄송해요. 저 나름 주먹밥이라 생각하고 만들고 있는데. 아! 왜 그러세요? 스팸을 다 넣어?
응. 반밖에 안 먹겠잖아.
그다음에?
응. 이거 용도가 뭔데? 이렇게 자르는 거야? 구워 먹을 거 아니야?
맞아. 왜? 이렇게 구우면 안 돼?
아니, 심지어 튀지도 않았어.
미안해, 몰랐어.
아, 왜 또 뭐가 미안해?
변화가 없더라, 애가.
꾹 눌러봐. 하고, 응.
레몬 냄새 나요. 근데 이것도 우유랑 마실 수 있어? 아닌가?
레몬 라떼.
이거 어떻게 켜?
해봐. 언니 창의력을 발휘해서.
오!
잘했어.
동그라미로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니에요?
오. 아, 근데 불이 너무 세.
줄여!
나는 약간 미디엄을 좋아해.
네.
질긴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저도요.
얘를 볶다가 먹을 것 같아.
볶아?
어.
불안하지?
어. 어, 됐어. 오. 오. 싫어요?
왜?
계란 누가 저렇게 섞어?
아, 이거 어떻게 먹는데?
아니야, 해봐.
왜? 이거 다 된 걸까? 이해했어.
응.
처음부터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.
그거 과도야, 언니. 아. 살짝 두꺼워.
내가 지금 자른 게?
응.
깨달음을 얻었어요, 여러분.